제가 며칠 전부터 고민을 좀 했거든요. 아이들을 위한 설교를 할 건가, 그냥 보통 하는 설교대로 할 것인가 라고 생각하다가 제가 잠시 좀 착각을 한 것 같아요. 발표가 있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나 주일학교 친구들이 늦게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어른들을 위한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치부부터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은 또 중고등학교 중에서도 고등학생은 자면 안 되고 중학생들은 자도 됩니다. 예. 한 25분에서 한 30분간 푹 주무셔도 무방합니다. 그러고 난 뒤에 <laughs> 마치고 발표할 때는 총기발랄한 얼굴로 발표를 해주시면 대단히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주님이 세상에 태어나신 성탄을 기념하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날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는 것은 엄밀히 말해서 하나님 자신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 탄생이지요. 예수님과 하나님은 원래 본체가 하나이기 때문에 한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기에 태어나셨다는 말로 표현하는 것뿐이고, 사실은 하나님 자신이 이 세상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 불가사의한 사건을 우리가 무슨 말로 설명을 하고 우리가 어떤 지식을 동원하고 연구해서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입니다. 근데 제가 여러 가지 책을 참고하다가 필립 얀시라는 분이 지은 책 가운데 예수님의 탄생이라는 책에서 쓴 글이 그런 대로 무엇인가 마음에 와닿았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창조자가 지구상의 피조물 가운데 한 부분이 된다는 이 사실이 어떻게 이해될 수 있을까요? 어디에도 견딜 수 없고 전혀 생소하며 유일무이한 사건이었습니다. 춥고 어두운 어느 날 밤 베들레헴 굴곡진 언덕 위에서 영계와 물질계가 극적으로 교차되었습니다. 처음도 없고 나중도 없으신 하나님께서 시간과 공간 안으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우주를 가득 채우고 계신 하나님께서 시골뜨기 아이가 되었었습니다. 다른 평범한 아이들과 똑같이 걷는 것과 말하기를 말하기와 혼자 옷 입는 법을 배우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음으로 의도적으로 완전하지 못한 결함 속으로, 약점 속으로 들어오신 것을 의미합니다. 그의 전지하심은 당시 통용어였던 아람어 발음 하나하나를 배워야 하는 한정된 두뇌로 바뀌었고, 온 우주에 충만하신 그의 편재하심은 두 발로 걷고 때로는 나귀를 타야 하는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그의 전능하시면 나무를 켤 정도의 힘은 있었지만 자기를 방어할 수 없는 나약한 상태로 변하셨습니다. 한눈으로 온 우주의 별들을 바라보시던 그분이 나사렛의 좁은 오솔길, 그 유대 광야의 바위들과 예루살렘의 복잡한 거리를 쳐다보셨습니다. 물질을 만드신 그 하나님이 물질의 형태를 찾았습니다. 화가가 자신이 그린 그림의 한 점이 되듯 극작가가 자신이 쓴 대본의 한 등장인물이 되듯이 말입니다. 필립 얀시의 책을 읽어보니까 그런대로 표현이 잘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에 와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라는 것이 그런 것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저절로 우리 마음에 그림처럼 그려지지 않습니까? 이처럼 사람이 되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은 자기가 태어날 장소로 베들레헴 구석진 곳에 있는 마구간을 택하셨어요. 오늘 읽은 본문 6절 7절을 보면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간에 있을 것이 없음이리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 호적하러 예루살렘 베들레헴 고향으로 돌아온 요셉과 마리아는 빈방이 있습니까? 빈방이 있습니까? 하고 이곳저곳 찾아다니면서 빈방을 애타게 찾았지만 구할 길이 없었어요. 아내의 배가 불렀고 언제 해산할지 모르는 불안을 안고 있던 요셉은 얼마나 빈방이 있기를 원했겠습니까? 하지만 빈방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찬 이슬을 맞지 않기 위해서 찾아간 것이 바로 마구간이었습니다. 갑자기 상기가 느껴지면서 애를 낳아야 되는 긴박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짐승의 먹이를 담아주던 구유를 털어가지고 적당히 깨끗이 한 다음 거기에다가 몸에 걸치고 헌철을 깔고 그 다음에 그 구유에다가 아기를 낳도록 합니다. 그리고 요셉은 부랴부랴 옆집에 있는 집으로 달려가 물을 끌어 양동이에 담아와서 아내를 수발하고 그 아이를 씻겼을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세상에 오셨을 때 태어나는 장면이었고 장소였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카페 마구간, 구유 카페, 카페 말구유 라고 하면 또 레트로 하면서 복고적에서 분위기가 죽일 것 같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 불 하나 밝히고 촛불잔치를 벌린다면 너무 분위기가 살아나고 숙일 것 같지 않아요? 근데 말입니다. 실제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양들이 오락가락하면서 배설한 그 오물들이 풍기는 악취가 가득하고 천장에는요 거미줄이 여기저기 매달려 있고 쥐들이 들락거리는 고약하고 어두침침한 그 마구간을 하나님께서 자신이 출생할 장소로 선택하신 것입니다. 저는 소나 돼지를 키워보지 못했어요. 지금 이제 좀 다 커. 어른이 돼가지고 우리 어머니 때문에 개를 키우는 그 정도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 마구간을 보지 못했는데 시골 할아버지 집에 가서야 보았습니다. 물론 우리 한국의 키를 키우는 장소와 유대인들이 양들을 키우는 마구간과는 조금 다르겠지만 정말 냄새는 고약합니다. 거기에 엎드려서 무엇을 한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고요. 거기에 눕는다는 것은 차라리 죽는 편이 나을 정도에 이랬을지 모릅니다. 그만큼 더럽고 추악한 곳입니다. 오만 가지 기생충들이 다 기어다니는 곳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 사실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그렇게 해서라도 이 세상에 태어나지 않으면 안 되었다고 생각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무엇이길래 저 거룩하고 아름답고 영롱한 별들 가운데 거하시던 하나님이 마구간에 태어나셔야 할까? 오늘 우리는 주님의 그 마음에 담긴 사랑을 조금이라도 읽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 우리 마음에 담았으면 좋겠습니다. 천사는 어떻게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마구간에 태어나신 것을 일컬어서 온 백성에게 미칠 기쁨의 소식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자, 10절을 봅니다. 10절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온 세상 사람들이 들으면 다 기뻐할 너무나 좋은 소식을 전하겠다는 것입니다. 그 소식이 무엇입니까? 자, 11절 보시죠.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자, 그들이 기다리던 구원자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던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은 원래 우리 사람을 만드실 때 의도하신 목적이 있었어요. 자기의 사랑스러운 파트너를 갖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람을 만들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아름다운 파트너, 항상 봐도 사랑스럽고 기쁜 파트너. 하나님께서는 이 파트너를 가지고 싶어서 사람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인간은 하나님의 그 의도를 다 차버리고 제 마음대로 가버렸습니다. 각기 제 길로 가버리고 말았지요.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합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아닙니다. 가장 싫어하는 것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제 갈 길을 갔어요. 그 결과 인간은요, 일평생 근심하며 수고하며 살아도 나중에는 슬픔밖에 남지 않는 허무한 실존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없이 하나님 의도를 벗어나서 제 마음대로 산 죄값을 짊어지고 영원히 저주를 받아야 될 존재가 되어버렸어요. 이것이 우리 인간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계속해서 사랑하셨어요. 날마다 문 밖에 나와 기다리며 우리 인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 사랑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의 원래대로 우리 인간을 회복시키기로 작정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것들이 나를 사랑할 수 있게 만들까? 어떻게 하면 저것들이 나를 섬기는 것을 가장 인생의 기쁨으로 여기는 자들로 만들까? 어떻게 하면 저것들이 나와 교제를 나누는 것을 가장 최고의 행복으로 생각하는 거룩한 사람이 되도록 만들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의 원래 의도대로 사람들을 바꾸어 거룩한 자로 만들기로 작정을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 자기가 세상으로 가야 될 일입니다. 저 높은 곳 앉아가지고는 될 일이 아닙니다. 팔짱 끼고 거들다가는 일들이 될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드디어 결단하셨어요. 내가 가야지. 그런 그 거룩한 보좌에서 일어나셨습니다. 그 아름답고 멋있고 훌륭한 의를 벗어 던지고 친히 베들레헴 말구유로 내려오신 것입니다. 내려오셔도 누구나 다 가까이 접할 수 있는 누구의 모습으로? 서민의 모습으로, 종의 모습으로 오시기로 작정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흘리는 눈물을 그도 흘려보기를 원하셨고, 우리가 고통하는 그 고통을 함께 나누기를 원하셨고, 우리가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친히 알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드디어 그가 나중에 우리의 죄값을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드디어 우리를 구원하실 구원자가 세상에 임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이젠 절망이 아닙니다. 희망입니다. 우리는 슬픔이 아닙니다. 기쁨입니다. 우리 낙담이 아닙니다. 소망스러운 미래가 기다리고 있는 백성이 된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인생의 가장 큰 기쁨과 행복을 느끼는 거룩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구원을 주시는 이가 오셨으니 어찌 큰 기쁨이 아니겠습니까? 어찌 우리가 기뻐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자, 이래도 불구하고 실제 세상 사람들이 기뻐했겠습니까? 예수님이 세상 오신 것을 놓고 기뻐 춤을 추며 그를 영접했습니까?
아니에요. 기뻐하고 영접한 사람 도대체 몇 명이나 되었겠습니까? 너무나 소수에 불과합니다. 그럼 누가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영접할 수가 있었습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기록된 성탄 이야기에 등장하는 사람 숫자는 불과 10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소수입니다. 성탄 이야기에 등장하는 사람들을 보고 누가 구주로 오시는 하나님을 기뻐할 수가 있었으며 그를 영접할 수 있는가에 대한 아마 두 가지 해답을 우리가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첫째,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기뻐하고 영접할 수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 천대받는 사람이에요. 이 세상에서 무시당한 사람들입니다. 가난한 자, 짓밟힌 자, 실패한 자, 병든 자, 죄인으로 몰린 자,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오심을 기뻐했어요. 그럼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6개월 먼저 왔던 세례 요한의 아버지 어머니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어떤 사람입니까? 물론 그들은 제사장이었지요. 제사장이긴 했지만 아주 평범한 무명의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들은 평생 자식이 없어서 외롭게 살다가 이제는 죽을 날을 기다리는 노구를 이끌고 사는 사람들이 되었어요. 세상적으로 보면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다 옆으로 밀쳐놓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이 세상에 오시도록 하는데 쓰임받은 요셉이라는 사람과 마리아라고 하는 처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들은 10대 후반이거나 아니면 20대 초반에 아주 젊은 나이에 약혼한 사이였습니다. 그의 소망은 무엇일까요? 야, 우리 결혼하면 목공사나 지어가지고 먹고 살자. 그 평생 소원이 아주 자그마한 목공사나 지어가지고 그냥 그렇게 먹고 사는 것이었어요. 아주 평범한 생활을 가지고 있었어요. 나사렛은 갈릴리 63개 마을 가운데서 그 이름이 끼지 못하는 아주 후진 곳이에요. 따라서 별 볼일 없는 데서 태어난 그저 한생 살다 가는 젊은이들이었습니다. 세상적으로요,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는 요즘 말하는 흙수저 사람들이었어요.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소리를 듣고 찾아온 목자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당시 목자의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요, 가장 천민 중에 하나였습니다. 남의 양떼들 밤빛을 깨는 것을 업으로 삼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제 이름 석자 하나 제대로 쓰지 못하는 무식자들이에요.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릴 때도 마땅마땅 바깥마당에 서성거리다가 안에 본당에 들어가지도 못하는 그런 천민들이에요. 나중에 예수님의 탄생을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고 좋아하던 시몬이라고 하던 선지자와 안나라고 하는 선지자들 한번 보십시오. 그들은 다 초라한 사람들이에요. 평생 외롭게 산 사람들입니다. 안나 같은 사람은 결혼하고 7년 만에 과부된 후로 84년 동안 아무 혈력 없이 그저 성전에서 날마다 심부름 내주고 기도하고 먹을 것 없으면 금식이나 하는 그런 여자였어요.
이런 몇몇 사람들이 예수님이 오실 때 환영하고 기뻐했다, 그 말입니다. 모두 어떤 사람들이에요? 세상적으로 말하면 천대받는 사람이요, 무시당하기 쉬운 사람들이에요. 세상에 무슨 소망이나 자랑할 만한 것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도 아름다운 것입니다. 잘 사는 건요, 부유하게 사는 것 하나님의 축복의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의 선망의 대상이 되고 인기를 누리고 또 사람들에게 유명해지는 것이 나쁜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나 한 가지 꼭 알아둬야 됩니다. 사람이 되어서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참으로 기뻐하면서 내 마음에 모시는 것은 세상적인 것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들에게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서로 여러분들이 성공하셨다 할지라도 낮아지십시오. 마음을 비워야 됩니다. 서로 여러분이 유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것을 인정하십시오. 서로 많은 재산을 쌓고 걱정 없이 사는 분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다 헛된 것이요, 때가 되면 모두 썩는 것임을 인정하고 마음을 비워야 합니다. 그리고 낮아지십시오. 가난해지세요. 그러면 말구에 누이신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보게 될 것입니다. 그분 나를 구원하기 위해 세상에 오셨다는 사실을 앞에 감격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기뻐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경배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기뻐하는 사람이 될 것이고 경배하는 사람이 될 것이고 찬송하는 사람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사람이 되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절대 크리스마스 100번을 보내도 사람이 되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가 없을 거예요. 정말 이 세상에서 짓밟히고 악취가 난 옷을 입고 누더기를 입고 저구석에 앉아있는 사람을 진짜 하나님을 찾는 거룩한 백성으로 알고 다가가는 심정이 우리에게 있는가요? 이 세상에서 갈 곳 없어 사창가를 헤매다가 예수님 이러고 부르고 찾아온 사람 우리가 따뜻하게 맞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아늑한 품이 우리에게 있는가요? 만약에 이 자리에도 저 문을 열고 들어오는 사람이 롱코트를 입은데 머리는 걸어지고 몸에서 온갖 냄새를 다 풍겨 들어온다면 우리 모두는 인상을 찌푸리고 왜 저 사람이 여기 왔나? 왜 왔어? 우리는 품지 못할 겁니다. 우리에게 이런 것이 없어요.
말구에 계신 주님은 그런 사람을 찾는데 우리는 그런 사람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밀어내고 있지 않는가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에는 주님의 오심을 기뻐할 수 있는 순수한 간증들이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 만났어. 저 약한 자에게 물 한 그릇 대접하는 자가 바로 곧 나에게 한 것이라. 너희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는 사뭇 그것을 무시합니다. 누가 예수를 발견하나요? 누가 예수를 품을 수 있나요? 말구에 있는 참으로 아기 예수, 하늘신 그분을 누가 볼 수 있겠습니까? 이미 우리에게는요, 그런 감정들이, 그런 입술로 나는 하나님을 만났다는 그 벅찬 감동들이 우리의 의미 사라진 줄 모르겠어요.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비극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 먼저 우리는 낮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목자들과 함께 말구유 앞에 무릎 꿇고 그 거룩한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기뻐하는 자가 됩시다. 뿐만 아니라 이 소식을 꼭 들어야 될 사람들이 세상에 너무 많은데 이들 우리가 데리고 와서 함께 경배하며 찬송하는 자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이것이 성탄의 의미입니다. 또 하나, 누가 예수님을 진정 기뻐하고 찬양하며 영접할 수 있었습니까? 구원을 간절히 기다린 사람들입니다. 성경은 요셉을 의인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구원을 기다린 사람이란 뜻입니다. 마리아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경건한 처녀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구원자가 오기를 기다렸다는 이야기입니다. 엘리사벳과 사가랴 모두가 평생 기도하며 산 사람들입니다. 무슨 기도입니까? 구원자가 오기를 기다린 사람들입니다. 안나와 시몬 다 마찬가지입니다. 목자들도 이 세상에서 기댈 언덕이 없었기 때문에 오직 자기들을 구원할 구원자 오기를 날마다 기다리고 있었어요. 구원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나요? 난 왜 이렇게 죄를 짓지? 이 죄에서 해방될 날 언제일까? 나 왜 이렇게 양심을 가책을 받아 이렇게 살아야 될까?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지? 이런 사람. 이 나라가 왜 이래? 왜 사람이 이렇게 힘들어? 꼭 이렇게 살아야 되냐? 이런 나라 말고 보다 더 다른 나라가 없을까?
어째 이 세상은 상식이 깨어지고 정의와 공의로 온통 사라진 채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고 돈만 벌으면 다 되는 세상, 이 약한 세상에서 내가 살아야 되냐? 이런 사람들 누가 필요합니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있다면, 예수님이 실질적으로 나타날 수 있다면, 그분이 살아계신다면 이 세상이 달라질 것 아니냐? 그런 사람들이 구원자 예수를 기다립니다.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이 좋고 너무나 좋고 살맛나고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가슴에 가득 차 있는 한은 절대 예수님을 모셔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자를 기다리는 사람들은 우리 하나님의 그 통치와 다스림에서 또 이 세상에 정말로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기뻐하고 찬송하고 여러 사람과 손잡고 갈 수 있는 그런 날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예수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낮아지십시다. 마음을 비우는 겁니다. 말구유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도록 낮아지시고 마음을 비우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기쁨이 될 것입니다. 구원을 기다리십시오. 세상의 것을 기다리지 마시고요. 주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구원을 기다리고 그 구원의 길을 날마다 날마다 인도하며 걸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 예수님이 나의 기쁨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찬송이 될 것입니다. 놀라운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